오늘은 신평리에 왔습니다. 일 번 올레길인데요. 이재수 농민봉기가 있었던 데입니다. 옛날 제주에서 민속신앙이 천, 천주교에 의해서 박해를 받, 받아서 그게 항거하여 일어난 이재수 난을 오늘 소개시켜 드립니다. 여러분들 여기 오시기가 참 찾기가 어려운데 와서 보시면 올레길 십일 번 코스에서 무릉사이 곶자왈 이쪽을 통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여기가 십일 번 올레길 코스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제주관광대학교의 문용철입니다. 오늘은 그 서귀포시 대정읍 시, 어, 신평리 마을에 있는 본향당에 왔습니다. 어, 신평리 마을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그런 마을 신앙이라고 할 수 있죠. 제주시 한경면 저지리에서 오신 할망이라고 하더라고요. 신평리 산 이십팔 번지에 있는데 여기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어, 지역 주민들한테 물어봐야 됩니다. 여기 오시려면. 이 당의 당신을 일뢰할망이라고 부르며 음력 정월 칠월 십칠일 뭐 이십칠일 중 하루를 택하여 마을 주민들이 당을 찾아 집안의 안녕을 빌었다라고 했는데, 아까 그 지역 주민분도 말씀하시기를 지금도 외지에 나가 있는 분들이라든가 여기 마을 주민분들이 어, 집안에 일이 있다거나 좀 무사 안녕을 기원할 일이 있으면 여기 와서 이제 제를 지내고 또 무당을 불러다가 굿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. 신평리 일뢰당은 옛날 채암의 육지서 서울 양반 서성재가 유람초로 올-, 옳았다가 좌정하였습니다. 이 당은 이재수 시절에 성교가 우리 신평을 전권 잡전 홀 때에, 무슨 말이냐면 이재수 시절에 성교, 아마 천주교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천주교가 우리 신평을, 신평리 마을에 전권 잡전 홀 때에, 그러니까 전권 잡전이란 말은 그 지배하려고 할 때 이재수가 난을 일으켜서 성교가, 즉 천주교가 신평리에 이재수를 잡으러 들어올 그 당신령으로 신평리 운을 면했습니다. 어, 면했습니다. 어, 저도 제주 사람입니다만 좀 약간 좀 어렵습니다. 현재 신평리 여기 당이 이재수 난을 처음 봉기했던 그 장소 본향당인데, 여기서 이제 마을에 그리고 집안의 무사 안녕을 기원한 그런 할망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신평리 본향당은 올레길 십일 번 신평리에 있습니다. 현재 신평리 본향당은 지역 주민들에게 여전히 신앙적 중심지로 자리하고 있으며 제주도의 무속 문화와 전통을 간직한 소중한 장소로 남아 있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주도의 역사적 깊이를 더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